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열심히 일하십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이 나눕니까? 윈스턴 처칠은 이런 말을 했어요. 일함으로써 생계를 유지하고 나눔으로써 인생을 만든다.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그리고 그것으로 하여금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이다. 그렇다면은 내 인생에 나눔은 얼마나 많았고 얼마나 소중했고 가치가 있었는가. 이런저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내 자신을 돌아보니까 나눔은 좀 적었는 것 같다. 물질적인 나눔은 좀 적었지만 때론 아, 정신적 나눔은 제법 많, 많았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걸 변명이라고 그럴까요? 합리화라 그럴까? 아, 아무튼 열심히 일하는 것은 생계를 유지함이고, 아, 그것으로 하여금 얻어진 것들을 나눌 때 그것은 인생이다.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런 윈스턴 처칠의 메시지를 한번 되새기면서 오월의 푸른 하늘에 떠오른 찬란한 태양을 다 입으로 삼키고 눈으로 싹 받아들이고 <laughs> 가슴에 품어봅니다. 이것이 바로 일할 수 있는 열정이 되고 나눌 수 있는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